지난 시간엔 이미지 전환 기억법으로 원소기호 백십팔 개를 통째로 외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번엔 세계사입니다. 과연 이미지 전환 기억법으로 세계사는 어떻게 공부했을까요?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시죠. 공부한 키워드 작성이 끝났습니다. 이 키워드들은 어떻게 공부했을까요?
펠로폰네소스 동맹은 어떻게 이미지화했어?
폰즈 소스가 인사하는 거, hello하고 인사.
폰소스가 오케이. 그러면 델로스 동맹은 어떻게
그 델로스 과자를
과자를 이미지화로?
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동방원정은 어떻게 이미지화하셨죠?
동방신기가 <laughs> 원정을 가는 동방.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세계 시민주의?
세계 시민주의는 시계 시민이 사람이 갇혀 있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오케이, 좋아요. 그러면 오디세이아
오디세이아는 새가 오디를 먹고 있는 걸.
새가, 오케이, 좋아요. 그러면 아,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자. 팍스 로마나?
박스로마나는 여우랑 그 캐시 티니핑이 나오는 롬이랑 <laughs> 합성을 해서 했어요.
로미가, 오케이. 오케이, good. 고생 많으셨어요.